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교과서 사십 쪽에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에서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이 섞여 있는 경우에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사 번 풀어보셨죠? 한번 같이 맞춰봅시다. 사 번에 일 번 오 루트 삼 빼기 이 루트 육 나누기 루트 이죠. 나누기 먼저 합니다. 루트 육 나누기 루트 이를 해주면 이 일은 이, 이, 삼, 육, 이 루트 삼이 되죠. 그래서 오 루트 삼 빼기 앞에 이가 있으니까 이 루트 삼 해주면 오 빼기 이는 삼 루트 삼 이렇게 계산하게 됩니다. 이 번 보겠습니다. 루트 오, 오 일은 오, 오, 이십 나눠주면 루트 이분의 오가 되고요. 여기 루트 육 나누기 루트 삼 계산해주면 삼 일은 삼, 삼, 이, 육, 루트 이가 되죠. 이거 유리화 시켜주면 분자 분모에 루트 이를 똑같이 곱해주면 이분의 오 루트 이가 되고, 계산해주기 위해서 앞에 일을 통분을 해줍니다. 답은 이분의 오 더하기 이는 칠 루트 이가 됩니다. 삼 번 분배 법칙을 해줍시다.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이, 삼은 육이고요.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은 이, 육, 십이죠. 자, 그런데 루트 십이는 사, 삼, 십이고 사는 이의 제곱이에요. 이 루트 삼으로 나옵니다. 그런데 루트 육과 루트 삼은 계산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끝이 됩니다. 사 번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을 해줍니다. 루트 이십오를 루트 오로 나눠주면 오, 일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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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오가 되고요. 루트 사십오를 루트 오로 나눠주면 오, 일은 오, 오, 구, 사십오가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루트 구는 삼으로 빠져나옵니다. 여기까지가 끝이 됩니다. 자, 문제 만들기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각각 사십팔 제곱미터, 이십사 제곱미터, 십이 제곱미터인 세 개의 정사각형 모양의 꽃밭이 서로 붙어 있다. 꽃밭 전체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자. 이 번 다음 중 조건 하나를 바꾸어 일과 같은 문제를 만든 후 친구와 바꾸어 풀어보자 그랬습니다. 일 번 먼저 풀기 위해서 한 변의 길이를 구해봅시다. 여기는 루트 사십팔인 정사각형이고요. 여기는 루트 이십사, 루트 십이가 되죠. 그러면 식을 먼저 간단하게 해줘 봅시다. 사십팔은 사, 일은 사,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라서 사가 두 개가 있죠. 그래서 루트 사십팔은 뭘로 나오냐면 사 루트 삼으로 나오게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십사는 사, 육에 이십사고 사는 이, 이, 사죠. 그래서 제곱이 빠져나오면서 이 루트 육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루트 십이는 십이는 사, 삼, 십이고요. 사는 이, 이, 사죠. 얘는 이 루트 삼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둘레가 되는데요. 가만히 살펴보시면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를 합치면 어디 길이와 같아지냐면 이 길이와 같아집니다. 그쵸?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를 합치면 이 길이와 같아집니다. 그럼 결국 이 분홍색 형광펜으로 칠한 둘레의 길이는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의 두 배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루트 사십팔은 지금 얼마였죠? 사 루트 삼 더하기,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어떻게 되죠? 요거 사 루트 삼 더하기 이 길이 이 루트 육 더하기 이 길이 이 루트 삼의 몇 배? 두 배가 되겠죠. 자, 계산해 봅시다. 사 루트 삼, 사 루트 삼은 팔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삼은 십 루트 삼, 그리고 남은 이 루트 육이 되고요. 여기서 두 배를 하면 분배 법칙 해주면 이십 루트 삼 더하기 이, 이, 사 루트 육. 둘레의 길이는 이십 루트 삼 더하기 사 루트 육 미터가 길이가 됩니다.